한 구 정도 되고 구, 왜냐 구, 예, 구 점 오나 구. 이 첫 번째 터널은 약 저 육 점 오에서 칠, 칠 점 오 정도 되고, 이렇게 굳이 뱅뱅 돌려갖고 높이 끌어올릴 이유가 없다고 말이요. 왜? 길도 단축되고 올림픽을 위해서 이걸 뚫은 길을 하면 길도 단축되고 이 저 호명 저 한 저 백오십 미터 호명 뒤에서 올라가다가 바로 거기서 수직으로 쫙 끄다 보면 길도 삼분의 일은 줄어들고 바로 교각이 하나 더 쓸랑가 몰라도 한두 개 더 쓸랑가 몰라도 바로 저 용산 뒷뜰에 있는 그 노타리로 나와본다고 말이요. 그런데 불구하고 왜 꼬불꼬불이라고 언덕길을 만들어서 터널을 두 개나 뚫고 더 교각을 여기 한 사오십 미터 난다니까. 이 교각이 어마어마하게 높다고 말이요. 이 교각을 건설하고 지나겠냐. 김정은이 죽어있는 김정은이 머리통을 네 군데나 거기다 새겨놓고 그리 이 길을 그리 딱 뚫게 해서 동계 올림픽 때문에 택시기사들 돈 벌어보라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자녀가 이 우리 조집사가 올 봄에 장사를 여유 있게 했으면 그거 갈 일이 없어. 그러니까 또 장사도 적당히 안 되게 해갖고 생활비 부채 조금 상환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게 하려고 알바를 지금 저 용, 저 용, 용산으로 다닌다고 말이에요. 행계로, 행계로 알바를 다님으로 내가 저리 안 다니고 원체 가파르다 해가지고 저리 돌아서 구도로로 행계 저 목장 가는 데로 해서 저, 저, 예, 저 오대산 월정사 가는 그 앞으로 해서 저 넘어서 행계로 가, 가, 돌아다니다가 아이 짐을 실어줬는데 한날에 그래도 기, 거가 지름길 같아서 한 번 가보고 두 번 가보고 계속 가니까 이제 한날은 그 무밭에 포크레인으로 흙을 긁어내는데 비 오니까는 딱 김정은의 머리통을 만들어갖고 찍게 하시더라고 말이에요. 이제 그거 하나하나 다 보여주겠지만은 그래서 여기가 지금 누가 봐도 이 길은 올림픽을 위해서 낸다고 요렇게 내버려야 된다고 말이에요. 지름길이 왜? 여가 해발, 여가 저 행계가 행사, 행계 용산벌이 진부보다 좀 높지만 여기서 백오십 미터 정도 호명에서 끌어올렸으니까 여기서 하면 호명이 약 사 점 오 내지 오나 높이가 한 오나 된다 하면 여 용산벌은 한 칠이나 칠백 개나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굳이 이 저 제일 높은 김정일 머리통 있는 그 밑에 교각 도로가 바로 십으로 잡았을 때 십이라는 꼭대기까지 돌려갖고 이렇게 길을 꼬불꼬불하게 냈다고 말이에요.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나게 해서 이 자녀로 해서 알게 하시고자 이 자녀 한 사람을 위해서 동계올림픽도 치르게 하고 또한 그 길도 내게 했다고 말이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책에, 이 성경책에 기록된 말씀대로 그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불러 쓰시는 선지자나 주의 종들을 위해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때로는 민족을 멸하기도 하고 또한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민족을 살리기도 하고 또한 요셉과 같이 애굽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과 그 주변 칠 년 대기근 동안 가뭄에도 여러 민족이 같이 살게 했다고 말이요. 하나님께서는 그러신다고 말이요. 예? 그러니 이제 이 자녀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역사를 너희들이 어찌 거절할, 어, 거부할 수가 있고 앞에서 거친 돌 마냥 뿌리채 뽑혀서 가루가 되고자 자청할 수가 있냐고 말이요. 안 된다고 말이요. 이제 이제는 모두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여기 있는 하나님의 사람 광양을 너희가 찾지 않고 배척하면 너희의 종말은 결국 사망이다 그 말이요. 아, 하나님께서는 이런 온유하시고 사랑이 많으시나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들은 여지없다고 말이요. 눈물도 피도 없이 그들을 멸하신다고 말이요. 왜? 패역한 자들이니까. 원래부터 그들은 반역하는 자들에 서, 서 있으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고 말이요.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그래서 이 지금 내가 지도를, 아, 이거 지도를 이렇게 눈에 선하게 그리게 하시더라고 말이요. 여가 진부 고속철 역사, 요거를 들고 한번 와서 여기서부터 따라서 여러분들이 저 이 길을 한번 가보라고 말이요. 그러면 여기가 김정은의 머리통, 이 옆에가 또 머리통, 여, 여, 여 옆에가 죽어있는 김정은의 머리통, 여기는 적은 김정은의 머리통, 여 계곡 밑에는 또 그 계곡 밑에 어디냐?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자, 이렇게 어, 계곡을 찾을 거 필요도 없이 이렇게 이 다리 밑에 여, 저 여기서 더 정확하게 보인다 보니 김정은이 여 죽어있는 김정은이 동쪽을 보고 있는. 자, 여기서 이제 내가 한번 그래, 그래 보, 그래 볼 테니까 보라고 말이야. 주여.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자, 그림판을 내가 먼저 지금 여 부분이 똑같이 이 동영상, 여기서 동영상을 좀 내가 움직이겠습니다. 주여. 이날 동영상에서 이렇게 생겼다고 말이요. 여가, 주여. 여가 지금 가장 높다고 말이에요. 이 길 중에서 아까 그 꼬불꼬불꼬불 올라갔던 이 길 중에서 다시 여기를 보여주면 지금 여기 김정은 머리통 있고 여 길, 여 고개가, 고개가 제일 높은 십 지대 십, 십. 이 저기를 고도를 십으로 놓고 볼 때 가장 정상이라고 말이요. 그 위에가 김정은 머리가 있다고 말이요. 주여. 자, 이제 그, 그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제 사진으로 찍은 거다 말이요. 사진으로, 사진으로 찍은 여, 여기래요, 여기. 똑같이요. 김정은이, 김정은 머리. 자, 죽어있는 김정은이 머리통, 머리통, 여, 여 머리통. 자, 이거를 동영상을 약간 플레이를 한번 시키고, 어, 이거 동영상이 저게 됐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자, 이 동영상을 잠깐 이제 이렇게 가져와 보면, 자, 이 교각이, 이 교각 부분이다. 지금 반대로 진부로 가고 있어요. 지금 이 동영상을 지금 진부로 가다가 출근시키고 진부로 가다가 지금 찍은 거다 말이에요. 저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자, 바로 이 산이 지금 여기 여거다 말이에요. 여, 여 깎아놓은 절개지. 이거 이제 저기서 봤다 말이에요. 저, 저기서. 저요. 여기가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여기 절개지다 말이에요. 이제 여기서는 안 보여버리네. 저리 넘어가서 이 내려가서 이제 교각에서 찍은 거다 말이에요. 이게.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지금 이 동영상에는 안 나와 있을 거고, 바로 이 절개지. 여기가 지금 김정은 이 머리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지금 반대로 가고 있어. 반대. 저기가 터널, 두 번째 터널이 보이죠? 바로 이 자리에서 내가 세워놓고 찍었다고 말이에요. 여기 교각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찌 뜨겁게 역사하시더니 그랬더니 말도 못할 걸 보이시더라고 말이에요. 예? 지금 내려가고 있는 여기 지나간 자리가 제일 높다고 말이에요. 자, 이거는 짧게 이거는 첫 번째 저기 하고, 이제 내리려고, 내려서 찍으려고, 이제 문재인의 머리가 이제 나타나고 저기를 한다고 말이에요. 저희요. 여기가 지금 로켓가 지금 발사되는 문재인 콧구멍으로 들어가는 지금 이 그 장면이에요. 이제 나중에 보면. 이 교각에서 세우게 했다고 말이에요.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바로 지금 여기서 지금 그 자리에서 가까이 오니까 슬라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이제 드디어 섰어요, 이제. 나는 이렇게 그 교각이 높은지를 내가 몰랐다고 말이에요. 여기 지금 문재인이 여기 나타나고, 여기 문재인이 이제 배, 배, 여기 문재인이다고 말이에요. 문재인. 여기 수많은 끌려가는 이제 여기 비행기 지나간 자리가 죄인들로 난지에 변한다고 말이에요. 여기 끝났고, 이제 여기 바로 그 다음에 연달아 찍은 자리가, 자, 이게 두 번째. 두 번째, 이거는 이제 길게 찍, 한, 한, 한 시간 가까이라고 부르짖었으니까 그 자리에서.
아태시아 평창 올림픽 그 메인 스타일을 나타내길래 지금 문재인 씨 뭔데 뭔데 하고 하는데
정확하게 문재인 머리에요. 문재인 머리. 문재인 머리. 그리고 죄인들이 끌려가는 모습까지 이제 좀 이따 이제 그림으로 말씀드리겠지만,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그거를 한 게 아니라 이거는 나중에 다 하고 내가
정확하게 머리였네요. 요 멀리 멀리 당겨 밀어서 보면, 자, 이라고 가깝게 보면 문재인, 정확하게 문재인 아이, 문재인 아이 마우스 이건데
눈까지 아주 해놓고 박근혜까지 다 나타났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하고, 자, 여기서
세월호다고 이렇게 하나 정확하게 나타나더라고요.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처럼 잡지라이다 바로 디아스포라 잡 너희 아버지 이렇게 끌려간 죄인들 저희 문재인 정확하게 문재인 코 아리 세월 빼리 침몰하는 침몰하는 세월이 배 육 일이 아침
지금 아까 그거를 몇 초 때, 지금 육 일날, 구월 육일날
저요 <laughs>
이제 드디어 차에서 내려서,
김이 신야를 뒤로 꾹
아, 그 아까 몇 초 몇 분이란 걸 내가 체크를 못했네.
네.
요, 요 장면이.
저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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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나이다. 아버지 감사나이다. 네. 이 앞에 배 앞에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아버지. 자, 여기, 여기도 김정은, 여기 김정은, 김정은 나타나고 이 깊은 참, 야, 여러분 한번 구경하세요.
자, 여기가 바로 수도.
이게 청길만
바로 이 청길 낭떠러지 같이 보이는 교각 아래가 김정은이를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김정은이를. 요걸 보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이 도로를, 이 도로를, 이 도로를 만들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끌, 끌어올려갖고, 주여. 하나님께서 이런 걸 다 보게 하시려고 이 도로를 이빠이라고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우리가 뭐 이거 못 보니까. 예? 자, 이거를 다시.
세월 세월 빼리 세월 빼리 침몰하는 세월 빼리. 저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자, 아침 일곱 시쯤에 지금 저렇게 했단 말이에요.
아버지. 자, 여기, 여기도 김정은, 여기 김정은, 김정은 나타나고 이 깊은 참, 야, 여러분 한번 구경하세요.
지금. 서도. 정확하니. 자, 이놈의 머리통에다가 말이에요. 예, 김정일을 빼버렸더만 또 이게 또 안 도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놈의 이 김정은이 죽어있는 머리통에다가 말이에요. 이렇게. 자, 김정은이 머리, 김정은이 머리 주여. 이 사진을 하나 찾아야 되겠는데, 주여. 아버지가 감사합니다. 회전을 안 하니까 지금 맞추기가 잠깐 정지 좀 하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바로 이 교각, 김정은이 오른쪽에, 오른쪽에 김정은이, 또 김정은이, 큰 김정은이, 이 교각 사오십 미터 되는 높은 교각 바로 아래 여기가 지금 이 부위다 말이에요. 여기. 찍다 보니까 어떻게 갑자기 일하고 내려다 보니까 현기증 나는데 바로 김정은이가 들어오더라 말이에요. 어떤 놈이 바로 누구도 악소리 못하게 요놈이, 어? 김정은 요놈이 바로 이 계곡 바닥에 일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셨다고 말이요. 너희들이 어찌 두렵지 않냐. 여 김정은이도 두려워서 발발발 떨고 있는 것 봐, 이놈. 이놈 눈을 보다가 말이요. 어? 이놈이 이렇게 두려워하댔기 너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어? 어? 대한민국 사람들만 어떻게 된 게, 어? 그렇게 마치 이스라엘이 망할 때처럼 흥청망청하고 하루살이처럼 미쳐 날뛰냐고 말이요. 안 된다고 말이요. 이런 괴수를 옆에다 두고, 어? 자, 이거에 바로 이 교각, 이 다리 밑에, 어? 이거 정확한 김정은의 머리다고 말이에요. 김정은의 머리. 요놈이 요렇게 가서, 요렇게, 어? 요렇게요. 고개를 약간 요렇게 숙이면 정확한 김정은이다고 말이에요. 김정은이 이렇게 계곡에다 해놨다고 말이요. 그것 때문에 저, 어? 호명 뒤에서 알펜시아 가는 길을 그렇게 높이 끌어올렸다고 말이에요. 이놈을 보게 하려고. 나를 통해서 보게 하려고. 주의요. 자, 요놈이다 말이에요. 요놈 머리. 자, 이놈 머리통이, 이 김정은 머리통이다 말이에요. 김정은 머리통이 이렇게 숙였다 말이에요. 이놈 머리통이다 말이에요. 이놈이 이렇게 숙이면 돼요. 이렇게요. 요, 정확하게 김정은 머리통이, 이 저 놀란 김정은 머리통이야. 정확하게 계곡 바닥에다 저라고 해놨다고 말이에요. 어? 너희들이 보고 두렵지 않느냐? 어? 이런 하나님을 너희들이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어? 아니다 말이에요. 바로 이 다리 여기는 또, 또 따로 있고 이 밑에가 여 건너편에 이, 이 편도 일 차선, 왕복 이 차선 이렇게 보면 여 밑에가 지금 여기다 말이에요. 여기 이 다리 이렇게 길 내 차에 여기가 서 있는데 바로 저라고 있다가 말이에요. 지금 저것부터 하려는 게 아닌데 지금 아, 저라고 동영상에 나오네. 동영상 찍어놓은 거예요. 이게 거짓, 거짓말이겠냐고 말이에요. 자, 보라고 말이에요. 여
이게 천길 만길 안 떨어집니다. 요, 요렇게 교각이 높은 거 처음 봤습니다.
요놈이다 그 말이에요. 김정은 요놈. 어? 이놈이다 그 말이에요. 이놈.
현기증 납니다.
어? 이놈이 공포에 떨고 있는 거 말이야.
자, 이제 김정은
하나님 두려운 줄 어찌 모르겠냐 말이요. 어?
아버지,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이제 이놈의 때가 다 되었단 말이요. 너희들이 언제까지 계속 어? 개뺐다 저 살점만 하면 뺐다기 놔두고 개새끼들 싸마대끼라고 물고 뜯고 갈까요?
아버지, 자,
한국 정치인들 말해봐.
사람들, 죄수들, 끌려가는 죄인들,
아니다 그 말이요. 이, 이 악한 놈들의 이제 다 되었다고 말이요.
주여, 문재인, 정확한 문재인 코,
이 문재인이가 침몰한 여뭐요.
주여,
이 비행기 지나간 자리가 꼴랑기가 죄수들 끌려가는데 이 그 밑으로 바다에 저게 바다 바닷물을 수평선을 나타냈다고 말이요. 침몰되었다고 말이요. 문재인이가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뭐 때문에? 미사일 때문에.
하시려고
요 끌려가는 비행기가 딱 정확한 배가 가라앉았다고 저라고 나타냈다고 말이요. 요 물 밑으로 문재인 대가리요. 문재인 머리통.
수많은 비행기 지나가는 자를 꼬란지요.
그리고 비행 꼴랑지가 나중에는 거기가 다 저놈들이 들어있고.
죄인들이 끌려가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그, 저, 저, 저 산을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데 내가.
배 평면 티비 일제라 구름저 맨 어, 제 세상의 아니 종들은 중국교회 종들은 그냥 뱃속에 들어있는 상전 구께서 하시나이다.
이제 나중에 나머지는 저기 내가 동영상 이거 풀로 보일 때 있지만은 지금 그것이 먼저 아니라 여기, 여기 나온단 말이에요.
아버지, 저 봐라, 비행기에서 지난 저 김정은의
이것도 지금 연놈 얼굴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연놈 얼굴로. 요, 요.
저 많은 죄인들을 보라.
내가 지금 찍고 있는데 여기서 김정은 얼굴 요놈이, 어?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요놈이 지금 요렇게, 요렇게 하게 지금 비행기로, 비행기 지나간 자리에 저렇게 구름으로 하나님께 나타내본다고 말이에요.
주여, 주여, 아버지, 저 침몰하는 배를 보라. 저 김정은을 보라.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문재인 하나님께서 이들의 머리로 삼으시고 기름 부으심 받으러 이제 속히 그 영광의 면류관을 이 자녀에게 씌워주셔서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나라, 신탁의 나라, 신이 다스리시는 나라, 유일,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선수 다스리 통치하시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되게 하시고자 이 자녀를 성전의 큰 금그릇과 같이 사용하시고자 귀하게 쓰시고자 이토록 뜨겁게 오늘도 역사하심을 참으로 감사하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영광 돌리나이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탄아 깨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침몰에 없어질지어다. 주여, 어? 거인, 어?
자,
웅덩이 대한민국에 역동하는 이 아니 아니면 자유를 원수나 깨닫지 못하고 저 어디서 어?
이거를 나중에, 자, 여기서 이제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안에도.
자, 여기서 이 동영상 이 정도로 하고 동영상 한번 풀로 내가 이제 올려줄 때가 있어, 이제. 저희요. 거기서 이거를 아버지가 감사합니다. 이 다음 편에가 저기가 구월 육일, 구월 육일.
잠깐 정리 좀 하고. <laughs> 아버지 감사합니다. 잠깐 체크를 안 해놔가지고 왜 또 이거 여기까지 하고 있어. 좀 혼란스럽습니다. <laughs> 주여. 스톱. 어, 지났네 한번. 스톱. 초를 걸어 제가 체크를 안 해가지고 지금 계속 헤매네. <clears throat> 참 하나님의 방법은 놀랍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악소리할 수 없도록 체험이 주도록. 지금 비행기가 지금 지나가는 이 아마도 이게 저 일본으로 가는 노트인 것 같아요. 강릉으로 가는 건 아니고 일본으로 이렇게 뺑 해서 나는 처음에 제가 했는데 김정은이 정확한 이놈, 이놈 볼탁지로 만든다고 말이에요. 주여. 자, 이놈 볼탁지다고 말이에요. 딱 이 선이다고 말이에요. 주여, 주여. 이것을 누가 아니라 했어요. 이것을 누가, 자, 이걸 위로 올리면 더 정확하겠네. 예, 근데 좀 좁네. 자, 정확하니 여러분들 한번 보라고 말이에요. 이게 우리 하나님의 신묘막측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비행기 이 루트까지 이, 이 시간에, 이, 이 시간에 비행기가 지나간다고 말이에요. 이거 지금 국내선이 아니다고 말이에요. 일본 가는 비, 비행기다고 말이에요. 요렇게 제 손끝을 놔서 이 아르, 아르라고 우리 저 건축학, 그 건축, 건축에서 저기 하는 말 아르 준다고 하죠. 아르. 모서리를 자연스럽게 깎아 돌린다는 거. 아르 준다. 이놈이 아주 딱 저, 자, 애기, 내가 이제 늘 이런 볼탁지로 말하면, 여, 애기들 꼭 저 뭐요. 세스 기어다니는 애기들 궁뎅이 히프짝 마냥 살이 뒤룩뒤룩 쪄가지고 딱 아주 궁뎅이 아주 아르가 볼탁지가 아주 곱게 옛날 어른들로 말하면 복스럽게 복은 뭔 복이냐고 말이야. 이놈 자식이 복은 타고났으나 깨닫지를 못해갖고 악한 길로 간뒤 주여. 자, 이렇게 그 존귀한 자리 있어도 깨닫지를 못해갖고 붉은 하나님 반역자를 저기를 한뒤 정확한 이렇게 비행기 지나간 자를 이 시간에 이라고 만들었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말이에요. 일곱 시 몇 분이라고 말이에요. 이거 지금 동영상이 자, 일곱 시 사십팔 분 공칠 초 팔월 육일 이천십구 년 공팔월 육일 아침 에이엠 공일곱 시 사십팔 분 칠 초 정확하게 우리 집사람 출근시켜주고 오는 길에 지금 이라고 세워놓고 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이놈이 지금 이라고 정확하니 아주 빵틀이잖아요. 빵틀. 하나님의 방법이다 말이요. 이런 전지전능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데 너희들이 두렵지 않아? 한국교회 종들 입이 어? 수백 개 달렸어? 목숨이 누구 목숨이 수백 개 되어? 이제 침묵하지 말고 나를 찾으라고 말이요. 너희들 다 한날에 내가 모이라는데 모여서 엎어져서 하나님께 마음을 찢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대각성운동을 하지 않고는 미스바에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허물과 야곱의 집의 범죄함을 다 용서받게 하고자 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미스바의 대각성운동을 하게 한 것 같이 너희들이 다 한날에 모여야 된다고 말이야. 한국교회 모든 직분자들하고 성도들까지도 믿지 않는 사천만이야. 그들이 이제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는데 어찌 그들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않을 수가 있어. 믿는 너희들부터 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야 된다고 말이요. 계속 교회 건물 지은 자랑이나 하고 어? 성도 수나 자랑하고 거치는 헌금이나 뭐 어, 일억짜리 내면서 이름도 적었네 안 적었네 그런 말도 안 되는 웃기는 그런 개망나이 소리 이제 개거품 문소리 그만하고 인자 모이라고 말이요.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종교장사를 해서는 결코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을 정식으로 어? 예배자의 자리로 돌아오지 않으면 너희들은 살아남지를 못한다고 말이요. 뭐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 좋아하고 있네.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이면 지옥 갈 사람이 어딨어? 그런 뚱딴지 같은 소리 그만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살아서 역사하다 말이야. 지금 이 김정은 이놈은요, 어? 세계 이놈을 지금 한국 교회들이 돕고 있다고 말이야. 내놓은 명성교회나 세den교회나 간판급 간판 좀 크는 사랑의 교회나 여의도 순복음교회나 너희들 한번 까보일까 내가? 아직 하나님께서 그때가 아니라 지금 내가 가만히 침묵하고 있다는 거 말하면 돼. 사도 바울이 말했듯이 뭐로 하나 어? 어쨌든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말리지 말라 했듯이 내 이름을 팔아서 어? 어쨌든 복음이 전도되면 그곳에는 어? 그들을 막지 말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잠시 잠깐 내가 이라고 침묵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한국교회가 부패하고 썩어 문드러졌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걱정할 정도가 되어버렸다는 것을 나타냈을 때는 분명히 너희들의 폐부를 화인맞은 양심을 찌르라고 나타내 보이셨다고 말이요. 하나하나 준비 다 되었지만 내가 그래도 참고 있다고 말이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손수 하나님께서 너희들 앞에 나타내실 거다고 말이요.
두려운 줄 알아야지. 주여, 이걸 보고도 두렵지 않아? 어? 이 비행기 지나가는 일곱 시 아침 일곱 시에 일본 가는 비행기가 정확하게 김정은이, 김정은이 머리통을 만들었다고 말이요. 땅바닥 계곡 밑에는, 계곡 밑에는 청길 낭떠러지 계곡 밑에는, 어? 김정일 머리통이 또 거기다 새겨 있고, 어? 이런데 너희들 두렵지 않아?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자, 이런데 너희가 두렵지 않냐 말이야. 여기도 이 절개지 꼭대기에 조금만 더 깎으면 김정일 머리통이 없어져 건데 하나님께서 못 깎겠다고 말이야. 못 깎게. 어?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이 동영상이 왜 또 먹일대나. 화면이 바뀌었는데도 이것이 화면이 안 넘어가고 있네. 주여.